네, 안녕하세요. 장은배 과장입니다. 온 지 얼마 안 됐고요. 한 2달 됐나요? <laughs> 오늘 차 M4 차량인데 차가 엔진 경고등이 떠요. 차가 절기도 해요, 가끔씩. 근데 시동을 걸어 놓으면은 엔진이 막 괜찮아지긴 하는데 일단 절면은 안 들죠. 일단 진단을 여기 보면은 밸브트로닉 액추에이터 기능 불량, 일단 실제값 현재로 떠 있고요. 그리고 위치 센서가 지금 아니오로 떠 있는데 이것도 아마 문제가 있을 거예요. 이것도 확인을 할 거고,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차가 어떻게 초기에 학습값을 한번 확인을 하거든요. ON을 한번 하면은 철컥철컥 소리가 한번 나죠. 들으셨나요? 지금 따라라락 소리 나는 거랑 철컥철컥, 이게 철컥철컥 소리는 스로틀 밸브가 해서 나는 건데 이렇게 철컥철컥 소리 나는 건 정상이고, 방금 들으셨던 따라라라 거리는 소음, 이게 아마 밸브트로닉 초기에 이제 엔진 컨트롤 유닛에서 확인을 하는 건데 아마 그게 문제가, 아마 모터에서 문제가 있으니까 지금 따라라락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원래는 윙 찰칵 윙 찰칵 이런 식으로 나요. 그리고 엔진 시동을 걸면은 지금은 괜찮은데 이제 엑셀을 한번 밟으면은 일단 엑셀이 잘 안 밟혀요. 그리고 한 번씩 이렇게 저는 증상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만 보고도 밸브트로닉이 나갔다고 판단을 할 수도 있는데 혹시 모르니까 이제 실제값을 보는 거죠. 혹시나 오진을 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실제값을 꼭 확인해 주죠. 이거예요. 이 실제값이고, 아마 밸브트로닉이 고장이 나면은 아마 실화가 뜰 확률도 높아요. 가속 불량 뭐 그런 식으로 뜰 수도 있고. 그래서 지금 보면은 밸브트로닉 상태 2로 고정이 돼 있는데 이게 위치가 움직이면은 이게 숫자가 변해야 돼요. 근데 제가 시동을 걸어 볼게요. 이게 절대값으로 2로 고정이 돼 있는데 이제 가끔씩 이용 불가 하면은 신호가 끊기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냥 밸브트로닉 위치 센서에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죠. 그래서 밸브트로닉을 교체해야 할 건데 그 과정에서 차가 오래됐다 보니까 헤드 커버도 같이 교체를 할 거예요. 저는 보통 보안경을 낍니다. 옛날에 한번 눈에 뭐가 들어간 적이 있어가지고, 엔진 오일이 들어간 적이 있어가지고.
이게 밸브트로닉 모터인데, 이제 중요한 게 이게 기본적으로 있는 이유가 캠축의 밸브를 리프트 해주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흡입 공기량을 더 뭐 좋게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가장 중요한 게 이 편심축의 기어가 멀쩡한지를 봐야 돼요. 그래서 이 편심축의 기어가 움직이면 얘가 이제 기어를 움직여 주면서 이제 밸브 리프트가 돼. 만약에 이거를 안 보고 무조건적으로 이것만 교체를 한다 하고 하면은 별 의미가 없어요. 이거 편심축을 안 보고 얘만 교체해 가지고 다시 들어오는 경우도 여러 번 있거든요. 실제로 서비스 센터에서도 그런 적이 몇 번 있었어 가지고. 그래서 항상 밸브트로닉 모터를 교체할 때는 이 편심축을 무조건 육안 점검을 해야 된다라고 고객님께 공지를 해야 돼요. 저도 이 차 고객님한테도 먼저 미리 공지를 했고요. 근데 다행히 얘 같은 경우에는 너무 멀쩡해가지고 밸브트로닉 모터만 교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밸브트로닉이 망가졌는데 가속은 됐잖아요. 그게 이유가 밸브트로닉이 망가지면은 스로틀 밸브가 이제 비상모드가 작동해요. 네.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가지고 일단 가속은 되지만 연소실에서 흡입 공기량을 유입을 하는 게 바로 앞에서 하냐, 스로틀 밸브처럼 저 뒤에서 하냐, 이게 반응 속도 때문에 달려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캠축이 갑자기 훅 돌아갈 수가 있어가지고 이 스패너를 항상 잡고 있어줘야 돼요. 이 웜 드라이브라고 있는데, 이 기어가 웜 드라이브인데 이 편심축에서 이제 벗어나려고 하거든요. 이제 제가 여기서 이렇게 힘을 줘서 90도 꺾으면은 이제 최소 행정이 되는 거죠. 최초에 작업할 때는 최대였다가 이제 최소로 바꾸고 이제 기어에서 벗어났으니까 이제 얘를 이제 탈거하면 돼요. 탈거하기 전에 얘가 중요한데, 얘 스패너를 계속 잡고 있으면은 얘를 낄 필요가 없는데 지금 제가 작업을 혼자 하다 보니까 이제 안정장치를 끼고 캠축이 안 움직이도록. 이걸 안 하면은 이제 뭔가 사고가 날 수도 있겠죠. 저기 안전장치.
누가 운전할 수가 없구나.
네. 작업은 다 끝마쳤는데 제가 작업에 대해서 뭐 커넥터가 안 낀 게 있는지 그거 확인하려고 폴트 코드를 한번 싹 밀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뭐 딱히 문제 있는 건 없어요. 조립은 정상적인 것 같고, 이거를 분해하기 전에 밸브트로닉 관련해서 이게 실제 값으로 떠 있던 게 있었는데 현재 값으로 그것도 지금 아니오로 바뀌어 가지고 그것도 폴트 코드가 삭제된 상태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이 adaptation을 해줘야 돼요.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stopper, 밸브트로닉 stopper adaptation, 밸브트로닉 시동, 그리고 이제 밸브트로닉이 흡기에 관련되어 있으니까 흡기 쪽 adaptation도 학습값을 초기화 줘야 돼요. 이거를 안 하고 그냥 나가면은 이제 모터가 바뀌었으니까 편심축이 시작 최대 스트로크가 있고 최소 스트로크가 있는데 이게 처음과 끝을 이제 adaptation을 안 해주면은 절거나 아니면은 교체했는데 왜 이게 고장 증상이 왜 나아지질 않지 이런 식으로 좀 나올 수가 있어가지고 무조건 해줘야 돼요. 이런 거 안 해줘가지고 또 밸브트로닉을 교체하는 경우가 있긴 한데 이런 경우에 놓치지 말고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원격은 아니고 제가 시동을 걸 건데 이게 좀 오래 걸려요. 이게 단자 절환을 통해서 이제 엔진 컨트롤 유닛의 이제 학습값이 이제 초기화가 되는 거예요.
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슬립 모드에 한번 들어가야 돼가지고 좀 시간을 좀 기다려야 돼요. 저희가 처음에 키 on 하면은 막 따라라라락 거리는 소리가 엄청 심하게 났었잖아요. 근데 지금 소음을 들어보면은 이제 소음이 하나도 안 나요. 이제 시동 걸게요. 이제 어떻게 보면 이게 스스로가 이제 검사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검사를 하면서 이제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 450 사이클인데 지금 17, 18.
이제 0점 정도 해야 될 거고, 뭐 스트로크가 처음 0에서부터 100까지 이렇게 움직이는 범위를 모터에 학습을 시켜야 되다 보니까 이렇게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거고, 네. 이제 충분한 시운전을 해야 돼요. 이제 정상적으로 가속이 엑셀링이 되는지. 처음에 증상에 엔진 경고등도 들어오고 엑셀링도 잘 안 되고 그리고 이상소음도 들리고 그랬는데 지금은 잘 고쳐져 가지고 엑셀링 반응도 되게 좋아요. 근데 사람마다 이 정비하는 스타일이 다르긴 한데, 누군가는 뭐 감에 의존한 정비, 누군가는 뭐 데이터 값에 의존한 정비, 뭐 그 여러 가지 있어가지고 이제 그 사람마다 스타일을 좀 존중해 줘야 되겠지만, 왜냐면 그분들마다 다 기술자로서 뭐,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데이터 값에 의거한 그런 정비를 좀 하는 편이라서, 그래서 진단기를 좀 잘 쓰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책도 많이 보려고 하고, 뭐 감에 의존한 정비 반, 데이터 값에 의존한 정비 반, 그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항상 뭘 할 때 모르면은 매뉴얼을 좀 찾아보는 편이라서, 이게 제가 고객님 차라서 이렇게 엑셀링을 짧게 짧게 하면은 이게 제가 이게 엑셀링하는 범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고객의 범위는 이제 고RPM 위주로 쓰다 보면은 그쪽에서 이제 문제가 생기면은 이제 다음에 또 폴트 코드가 떠서 다시 들어올 수가 있다는 거죠. 왜냐면 다시 들어오면 안 되니까. 작업은 잘 됐고요. <laughs> 일단 제가 들어온 지 2개월밖에 안 됐는데 혹시나 이런 좋은 기술 정보 공유 사례건이 있으면은 자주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